그렇습니다. 이게 맞아요. 술을 갑자기 정말 저처럼 또 매일 먹던 사람들은 처음에 이제 제가 이제 술을 안 먹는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대부분 이제 주변 반응이 이제 뭐 예상과 같이 그냥 뭐 얼마나 가나 보자. 그리고 무슨 네가 부터 시작해서 이제 온갖 의심과 어떤 그런 조롱의 어떤 그런 것들을 많이 받거든요. 그러니까 뭐 개가 똥을 끊냐 뭐 약간 뭐 이런 좀 입에 담기 좀 힘든 그런 말들도 좀 듣고, 친한 사람들한테 이제 그런 말들도 듣고, 이제 주변에 이제 제가 술을 좋아했던 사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친한 사람들도 다 이제 술들을 좋아하고 그랬던 그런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이제 좀 권유를 하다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안 나갔어요. 저는 처음에는. 왜냐면 지금은 사실 많이 컨디션도 좋아지고 제가 지금 어느 정도 이게 딱 생활이 이제 어느 정도 정립이 됐기 때문에 지금은 술자리에 가도 술을 안 먹고도 잘 그 자리에 있을 수 있고 대화도 가능하고 그런 것들이 가능한데, 처음에는 제가 그 술자리에 앉아있는 제 자신도 너무 좀 싫었고 그냥 뭔가 계속 또 합리화하면서 제가 또 그 자연스럽게 또 그 옛날의 모습으로 돌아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싫어서 그냥 꼭 필요한 자리가 아니면 그냥 안 나갔습니다. 안 나가고 그냥, 그리고 주변 사람들도 그렇게 막 서운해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응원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워낙 제가 이제 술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던 것들을 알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도 많이 좀 도와줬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사회생활 하다 술 안 먹으면 사회생활 하는데 좀 문제가 있지 않느냐 뭐 이런 좀 질문들도 있는데, 저는 뭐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프리랜서고 제가 그냥 안 마시면은 안 마실 수 있는 그런 입장에 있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그런 것들 때문에 크게 뭐 고민이 되거나 이런 부분은 없었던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또 생각을 해보면 그동안에 여태까지 했던 술 자리들이 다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었구나. 되게 좀, 물론 그 무시할 수 없습니다. 그 술자리 하면서 사람들과 뭐 담소 나누고 그런 것들도 너무 다 즐거웠던 추억도 되게 많은데, 쓸모없는 시간이 훨씬 더 많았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그냥 같이 이렇게 커피 앞에 두고 커피 마시면서 이야기하는 것도 이제는 많이 자연스러워졌고, 그래서 뭐 주변 사람들도 많이 도와줬던 것 같아요. 저 스스로도 잘 이겨냈고. 일단 어머니께서 너무 좋아하시고, 그리고 이게 사실 가족력을 무시할 수 없거든요. 저희 아버지가 술을 진짜 좋아하셨어요. 저희 아버지께서 제가 어렸을 때 뭐 정말 그냥 완전 아기 때부터 그냥 그 유년기, 청소년기 다 포함해서 아버지의 모습을 상상하면 아버지는 그냥 항상 그 술을 드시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항상 혼자서 그렇게 TV를 보시면서 항상 하루에 소주 2병 이상 드시고 주무시고, 아버지도 이제 친구들을 워낙 또 좋아했어요. 그래서 아마 그런 좀 유전이 좀 있지 않았나 싶고, 일단 부모님께서 너무 좋아하시고, 그리고 아버지도 그 한 10년 전부터 아버지도 술을 안 하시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한테도 막 저도 이제 그런 고민 상담을 많이 했었는데, 일단 어머니 아버지께서 너무 좋아해 주시고, 주변 친구들은 조금 만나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좀 바뀌긴 바뀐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술을 먹을 때는 확실히 술을 좋아하고, 술이 없으면 왜냐면은 만난다는 것 자체가 사실 되게 어색한 일이거든요. 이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그래서 오히려 지금은 술을 안 먹고 이제 요즘 또 운동을 또 시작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운동하고 좀 그렇게 술을 안 하는 친구들을 더 보게 되는 것 같고, 저도 그렇게 그런 친구들을 만나면서 받는 에너지들이 또 좋아서, 저도 지금 요즘 주변 사람들에게 이제 우리 이제 다들 먹을 만큼 먹지 않았냐, 마실 만큼 마셨다, 나 이제 건강을 좀 챙기자 이러면서 이제 많이 좀 설파를 하고 있는데, 뭐 다들 뭐 놀랍다는 반응이 일단 많습니다. 응원해주는 분들 되게 많고,
아, 빨리 해먹겠어.
근데 처음에는 좀 되게 비아냥 섞인 그런 좀 메시지가 많았다면 이제 한 100일 정도 되니까 이제 어느 정도 좀 인정해 주는 느낌. 근데 이럴 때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게, 제가 지금 어느 정도 지금 통제를 하면서 그래도 이게 하고 있다고 하지만 이게 굉장한 착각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제가 전에도 뭐 한 일주일, 2주일, 뭐 보름, 뭐 이렇게 한 달 이 정도 술을 끊어본 적이 있거든요. 그러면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아, 이제 이 정도 안 먹으니까 내가 좀 컨트롤이 되겠지. 아, 오늘은 뭐 한 맥주 한 잔, 뭐 와인 한 잔 정도만 딱 먹어도 내가 이것만 먹고 딱 자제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딱 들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루 이틀 정도는 그게 돼요. 그냥 맛있는 거 먹으면서 밥도 잘 먹게 되고 거기다 이제 곁들이면서 한 잔 먹고 그게 되거든요. 근데 이튿날이 되잖아요. 그러면 아, 어제도 먹었으니까 오늘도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또 마시게 되면 그게 점점 한 잔이 두 잔이 되고 두 잔, 세 잔, 네 잔 이렇게 점점 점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가면서 다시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는 경험을 수십 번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은 뭔가 내가 그 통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기는 하지만 방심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술로 인해서 정말 그 낭비했던 시간들,
당연하지.
정말 그런 시간들을 생각을 하면 지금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너무 아깝고, 그래서 정말 하루하루 이 살아있음을 느끼면서 뭔가 좀 더 진취적으로 좀 삶을 좀 대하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좀 의욕도 좀 생기고 좀 이런 모습들이 변화되는 걸 보면서 저 스스로를 좀 아껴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요즘 많이 들거든요. 왜냐면 그동안 저를 거의 자해하는 수준으로 생활을 했다 보니까
음,
막 되게 저한테 되게 많이 미안하다? 예, 좀 그런 생각들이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막 뭐 우울증도 생기고 막 공황 같은 것도 생기고 막 그런 시간들을 보냈었는데,
음, 음.
그것들이 더 크게 작용을 했던 게 다 술이었지 않았나, 생각을 하면서 저는 목표는 진짜 평생 안 마시고 싶습니다.
아, 그럼 그게 MBC 서치 웹춘 거구나. 주희가 그거에 대한 확정 동의를 해야 웹춘 상 이러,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제 인생에서 그냥 아예 저는 이제 100일이 됐지만 뭐 6개월, 1년, 뭐 2년, 3년 뭐 이렇게 하고 이제 뭐 다시 마셔야지 뭐 이런 저는 그 계획이 없고요.
그래서 나는 내용이 뭔지 모르는 거야. 너 말이. 그래서 빨리 적어주라 그래서 내가 받는단 말이야. 근데 이러고 있어. 다행이네. 주희가 진짜 나는 일을 할 거야.
그냥 될 수 있으면 죽을 때까지 저는 술과는 아예 그냥 안녕하고 싶은 요즘 마음가짐입니다.
이게 일이 또
현재로서는 정말 그래요. 그래서 왜냐면 지금 삶이 너무 지금 만족도가 높고, 뭔가 저 스스로 이렇게 이겨나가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자존감이 되게 많이 낮아져 있는 상태였는데 자존감도 굉장히 좀 많이 올라오는 것 같고,
정도?
환경이 바뀌다 보니까 굉장히 좀
음. 정도도 1억이잖아.
잘 이어가고 싶다. 일단 좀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 또 제가 또 술을 끊고 되게 좋았던 거는 일단 기본적으로 술을 먹습니다. 술을 마시고 나면은 무기력해지고 기운이 힘들다 보니까 무기력해지고 만사가 귀찮아지게 되면 집 환경이 깨끗할 수가 없거든요. 그거는 거의 진짜 모두가 동일합니다. 거의 대부분이.
약간 이게 꼭 편하게 잡아야 돼.
술을 끊고 한 한 달 정도 지나고 나서 집에 있는 너저분한 물건들을 정말 많이 정리를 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 안 입던 옷들, 정말 수년 동안 집에서 방치되어 있던 그런 물건들도 정말 싹 내다 버리고, 근데 그것도 한 번에 하려고 하면은 안 되더라고요. 절대 안 됩니다. 제가 한 번에 하려고 그거를 십몇 년 동안 미루다가 못 버렸었거든요. 버리는 것도 되게 용기가 필요하다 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계속 버려냈습니다. 안 쓰는 가전부터 시작해서 옷들, 신발, 그래서 거의 나눔하거나 거의 다 버려내는 그런 작업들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되게 정신적으로도 좀 되게 맑아지고 그런 좋은 에너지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어떤 이런 미니멀리즘, 저는 요즘 그거를 굉장히 좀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기회가 되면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정말 그 술로 인해서 그리고 다양한 또 그런 감정들의 문제로 인해서 조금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큰 마음 먹고, 쉽지 않겠지만 정말 쉽지 않습니다. 한번 단주를 하시는 거를 강력하게 좀 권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함께 이어가고 싶어요. 그렇게 그런 도전을 하시는 분들 정말 응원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저도 아직 계속 이어나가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또 금주 또 그 선배님 분들이 계시다면 또 다양한 또 의견 이렇게 또 주시고 하면은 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술은 잘 마시면 좋지만 정말 저처럼 알코올을 남용하거나 너무 의존적으로 가게 되면은 그거만큼 안 좋은 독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담배보다 더 해롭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강력하게 좀 단주를 권해드리고 추천드리고 싶고, 저도 잘 이어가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
사실 아까 말씀드린 그 장점 중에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장점이 뭐냐면 술을 안 먹게 되면 시간이 생각보다 진짜 많이 남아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항상 바쁘다고 생각을 하고 살았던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그게 다 술 먹느라 바쁜 거였거든요. 근데 술만 끊어도 시간이 정말 많이 남고, 그래서 처음에는 아, 이거 술 안 먹고 시간이 너무 많이 남는데 이 뭐 하지? 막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시작을 한 게 처음엔 운동이었고, 운동을 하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발생되는 그냥 몸이 건강해지고 이런 것도 물론 당연히 좋은 부분이지만 그걸로 인해서 파생되는 긍정적인 영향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좋은 컨디션을 유지가 되면서 제가 또 하고 싶은 것들이 원래 없는 사람이었는데, 왜냐면 다 재미가 없었거든요. 그냥 다 재미가 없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뭔가 제가 원래 여행도 그렇게 좋아하질 않고, 그러니까 만사 다 귀찮아하는 스타일, 진짜 그냥 끝판왕 그랬는데 요즘에는 혼자 조금 여행을 다녀보고 싶다. 조금. 그러니까 저는 요즘에 서울만 이렇게 돌아다녀도 되게 여행하고 있는 기분이 들거든요. 왜냐면 워낙 집에만 처박혀 있는 히키코모리, 인프피 히키코모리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그냥 정말 그냥 저는 서울에서 그냥 평생을 살았는데도 아, 여기 이런 것도 있었어? 저런 것도 있었어? 안 보이는 것들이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술을 마실 때는 술집만 보였어요. 근데 아, 여기에 이런 밥집도 있고 이런 카페도 있고 여기 이런 쇼핑하는 데도 있네. 이렇게 아름다운 공원이 있었네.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제가 외국어에 좀 많이 약합니다. 영어도 약하고, 일본에서 좀 10년 넘게 활동을 하고 있지만 일본어도 아직 좀 잘 못하고, 그러니까 그것도 사실은 제가 굉장히 게으르고 모든 걸 귀찮아하는 성격에서 비롯된 어떤 그런 결과물인데, 저의 이제 좀 해보고 싶은 건 이제 좀 영어 공부나 이런 걸 좀 해서 좀 더 넓은 세상을 좀 경험해보고 싶다. 그런 호기심이 살면서 처음으로 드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이 제일 젊은데, 오늘이 가장 어리고, 오늘이 가장 건강한데,
나보다 빨리 가니까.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좀 다양한 곳에 좀 가서 경험을 좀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여행을 만약 가게 되더라도 술은 먹지 않을 거예요. 더 온전하게 즐기고 싶거든요. 근데 여행 가서 한 잔 정도는 괜찮지 않아? 밥 먹으면 한 잔 정도 괜찮지 않아?
괜찮지 않습니다. 이게 똑같은 한 잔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저처럼 알코올 남용, 알코올 의존, 알코올 사용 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보통 사람들이 먹는 밥 먹으면서 한 잔 먹는 것과 아예 다른 종류의 한 잔입니다. 예를 들어서 평범하게 그냥 반주 딱 해서 한 잔 정도로 딱 끝나고 또 한 일주일 열심히 사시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에게 한 잔은 정말 되게 힐링이 되는 그런 거지만, 저에게 이 한 잔은 다시 옛날 그 지옥 같은 그 과거로 돌아가는 어떤 그런 티켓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최대한 방심하지 않고 그 어떤 상황이 와도 마시지 않을 생각입니다. 이거를 잘 이어가고 싶어요. 제발 여러분들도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라요. 제가 어저께 100일 금주 100일이라고 하면서 이제 팬분들께 이제 알리고 질문을 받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댓글들을 좀 보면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질문들에 대한 응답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술, 제일 좋아했던 술, 저는 맥주 좋아합니다. 맥주를 제일 좋아했고 맥주를 가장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맥주 먹고 취하냐, 맥주가 술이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맥주가 진짜 저처럼 마시면 안 취하는 사람 거의 없을 겁니다. 맥주를 많이 먹었고, 그래서 그 맥주 덕분에 <laughs> 통풍까지 이제 조금 통풍이라는 질병까지 얻게 된 그런 케이스인데, 참 그쵸? 이 나이에 그 통풍 참 마음이 아픕니다만, 그래도 만약에 정말 만약에 제가 술을 다시 먹는다고 하더라도 맥주는 좀 피하고 싶다. 근데 또 이런 얘기하면 또 괜히 또 나중에 먹을 것 같으니까. 어쨌든 맥주를 제일 좋아했습니다. 행복 지수 100점 만점이면 저는 요즘에는 그 술에 젖어 있었을 때는 거의 마이너스였고, 그냥 행복이라는 것에 대한 어떤 거를 고민할 수도 없는 정도의 상태였고, 요즘에는 행복 지수를 말하기보다는 그냥 제가 행복하려고 엄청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과거와 지금의 똑같은 상황에 맞닥뜨리더라도 예를 들면 이렇게 커피가 이렇게 있으면 옛날에 그냥 커피나 하고 마셨던 걸 지금은 커피가 있으면 굉장히 감사한 마음으로 먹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거를 하나하나 다 즐기려고 좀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의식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행복지수가 좀 올라가는 것 같고 최대한 행복하려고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평균 80 정도로 유지를 하려는 게 제 목표고 점점 좋아지겠죠. 100점 이상도 갈 수 있게끔. 하지만 그 안에서 또 평온함을 또 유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래 끊을 수 있는 비결. 근데 저 아직 그렇게 100일이란 시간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 좀 지금 말씀을 이렇게 하는 게 참 되게 아직 시기상조인 것 같습니다만 그런 것 같아요. 물어보거든요. 주변 사람들 술을 안 먹고 싶어? 이런 식으로 이제 질문을 많이 받는데 정말 신기한 건 술이 안 먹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 생활에 익숙해지고 이게 적응을 하면은 이제 새로운 습관들을 어쨌든 제가 지금 만든 거잖아요. 운동도 시작을 하게 됐고 술을 안 먹는 생활에서 제 나름대로 이제 루틴이 짜여지고 이러다 보니까 제 그 삶에 술이라는 것이 아예 그냥 그 우선순위에 없다 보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생각이 안 납니다. 옛날에는 맛있는 거 음식 앞에 두고 아니면 예를 들면 며칠 전에도 이제 제가 공연 끝나고 이제 한국에 왔는데 공연 끝났을 때 이제 맥주 한 잔 생각나지 않냐 이러기는 하는데 저는 안 그랬어요. 네. 물론 생각이 아예 안 난다고 하면 거짓말이지만 아 마시면 참 좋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그렇게 별로 먹고 싶지 않다. 네. 그렇게 먹고 싶지 않아요. 그게 저도 되게 신기했어요. 네. 그리고 그 술을 마시고 나서 그 다음날 기분이 안 좋아지는 건 100% 사실 팩트이기 때문에 그걸 알면서 그거를 행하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도 어느 정도 좀 한몫하는 것 같아요. 우선은 과거의 저에게 이야기를 한다면 참 너무 미안했다.
아니야, 그거 안 해도 돼.
정말 申し訳ありませんでした라고 얘기하고 싶고 그동안 너무 나를 혹사시키고 너무 자기 비하도 너무 심해지고 정말 몸과 어떤 그런 마음과 이런 것들을 보살펴주지 못했던 나에게 너무 좀 미안하다는 얘기를 좀 듣고 하고 싶고 그리고 지금의 나에게는 저는 뭐 매일매일 아침에 일어나고 또 밤에 자기 전에 항상 해주는 말입니다. 잘 하고 있다.
아, 다음
앞으로도 잘 해나가자.
지나가야. 다음 주 목요일이 되고 나면은 이제
그리고 최대한 감사하면서 살자. 그래서 그런 다짐들을 좀 하면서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회사에서?
아직 저도 운동 완전 초보, 완전 헬린이기 때문에 일단 저는 근육 트레이닝을 많이 하지는 않거든요. 저는 기본적으로 근데 근육이 어떻게 보면은 필수잖아요. 사람 몸 건강에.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뭐 배운 겁니다만 3대 운동이라는 게 있잖아요. 3대. 근데 그 중에서 하체가 가장 좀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했는데 에이미 이거 말고 너무 비슷해
하나만 할 수 있다면 저는 스쿼트를 권하고 싶네요. 스쿼트. 저도 꾸준히 하고 있고 또 제가 또 하체가 다른 신체에 비해 좀 빈약하기 때문에 유산소 많이 하시고 하체 운동 많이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저도 그걸 하면서 체력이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왜냐면 그리고 사람 몸 중에 가장 큰 근육이 이제 하체 근육이 가장 크거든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오늘 이렇게 금주 100일을 기념해서 좀 이런저런 조금 TMI 플러스 제가 요즘 느끼고 있는 그런 것들을 좀 이야기를 풀어봤는데, 아무쪼록 저의 금주가 잘 이어갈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와 같은 이제 고민을 좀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한번 어려운 일이겠지만 한번 용기를 내셔서 좀 이런 저와 같은 새로운 삶을 좀 시작할 수 있게끔 저도 많은 이렇게 또 응원을 할 테니까 같이 그렇게 좀 이겨내는, 술로부터 이제 좀 해방되는 좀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시는 성제테레비, 항상 응원해주시는 우리 성제테레, 항상 응원해주시는 우리 성제테레비 구독자 여러분들 언제나 감사드리고, 저는 또 앞으로도 쭉쭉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정말 건강이 1번입니다. 정말 다른 것들도 다 중요하지만 정말 건강하지 않으면, 몸도 정신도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느낄 수 없고 아무것도 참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몸 건강, 마음 건강 잘 챙기시고 항상 밝고 건강한 생활을 이어갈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나중에 또 이런 컨텐츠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단주 화이팅! 술!